안녕하세요, 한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심연 83층 공략해 볼게요. 클리어 보상은 보시는 바와 같이 생명의 룬 상급 30개, 전설 10개를 줍니다. 보상에 비해서 상당히 조금 까다로운 층이죠. 자, 저는 앞에 이제 힐러 탱커 담당하는 안젤, 디버프 담당 비지, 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연 치트키 키리스 레벨 50짜리입니다. 장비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 자, 그리고 등장하는 적 빠르게 볼게요. 이게 이제 2라운드에 등장하는 보스고요. 자, 반각 발생하고, 자, 이게 핵심 스킬이죠. 전체 공격하고 행동 게이지 30% 감소, 그리고 사망한 아군 1명 부활. 부활한다는 게 자수정 이제 보통 부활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자, 노란색 수정. 그리고 이제 회복 불가 발생시키고, 가장 중요한 게 랜덤으로 이제 해제가 되지 않는 기절을 발생시킵니다. 마지막 궁극기. 자, 이제 이건 단일 공격이고요. 행동 게이지 100% 감소, 그리고 이른 생명 비례 피해량 증가, 그리고 생명력 절반 이하라면 추가턴 발생. 네, 이런 스킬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딱히 좀 특별하게 눈여겨봐야 될 게 이게 2라운드에서 같이 등장하는 쫄이거든요. 이 서리의 스토마쿠스가 두 마리 등장합니다. 공격력 감소에 궁극기가 전체 공격에 약화효과 한 턴 연장, 보호막 발생. 네, 나머지는 딱히 볼 게 없고요. 이제 노란색 수정, 이것도 2라운드에 등장을 하죠. 자, 행동 게이지 15% 감소, 아군 전체 약화 효과를 1개 해제하고요. 1턴간 면역 발생. 그리고 패시브가 노란색 수정을 제외하고 뭐 보스나 다른 쫄을 때리게 되면은 노란색 수정 행동 게이지가 증가해요. 자기를 때리라는 거죠. 그리고 눈여겨볼 게 1라운드에 등장하는 미니스터 빨간색. 눈여겨볼 스킬은 궁극기가 전체 생명력 25%를 회복시키고 2턴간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そう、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
자, 1라운드는 이렇게 적들이 등장을 합니다. 사실 1라운드는 크게 어려운 게 없어요. 어려운 게 없고요. 다만 키리스가 풀 속성이다 보니까 불속성 쫄이나 보스한테 빈다감이 떠서 중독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는데, 어차피 키리스는 2라운드를 보고 되게 편성을 한 거거든요. 팀의 편성을 2라운드 보고 편성한 거니까 1라운드는 디지하고 솔하고 이렇게 디지하고 솔이랑 같이 막 그 1라운드 쫄이랑 보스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1라운드 그 공략 우선순위는 피를 채워주는 이 빨간색 이 앞에 있는 쫄부터 잡아주면 됩니다.
それは。
覚悟はできてんのか。めんどくせえ。
은퇴하고 싶다. 준비됐습니다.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키리스는 여기 있는 파란색 물속성 쫄 잡으면 되겠네요.
싸울 순 있어요.
자, 이렇게 중독 걸어주고요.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
자, 디버프 한 턴 연장.
出させない。
家を見せろ。
준비됐습니다.
독이 중독 또 걸렸죠? 네.
시랍니다. 어머나. 私に委ねて。いいよね、ネクロ。終わらせなきゃ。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私はまだ。
かかってこいよ。ここだ。
자, 이 83층은 제가 이렇게 공략 영상을 찍기 전에 보통 한 번 정도 테스트를 해보거든요.
싸울 순 있어요.
테스트를 해보니까 사실 한 번에 클리어를 해버렸어요. <laughs> 네, 조금 한 번에 클리어를 해서 저도 당황스럽긴 했는데 2라운드에서 약간의 기도 메타가 조금 필요하긴 해요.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
그래도 제가 볼 때는 한 두 번에서 많이 볼 때는 한 4번? 5번? 그 정도면은 충분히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준비됐습니다. 은퇴하고 싶다. 私に委ねて。
いいよね、ネクロ。そう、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あなたが危ない。
覚悟はできてんのか。見栄を見せろ。
1라운드는 정말 어려운 게 없어요. 무난하게 소울 모아주면서 2라운드를
하지만 싸울 순 있어요.
가기 위한 관문.
확실히 처리하죠. 준비됐습니다.
이렇게 중독이 왕창 걸렸죠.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させない。
かかってこいよ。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어쩔 수 없네.
지금 이 앞에 로봇 전방에 있는 쫄이 피를 채우기 직전인데 일단은 신수 소환 한번 할게요. 자, 이렇게 쫄 두 마리가 정리됐고요.
覚悟を決めろ。覚悟はできてんのか。
1라운드 진행하실 때 빠른 클리어를 위해서
私に委ねて。いいよね、ネクロ。終わらせなきゃ。
소울 3개 모이면은 바로 신수 소환하셔도
여기 봐주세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신수 소환 한번 하고 충분히 소울 다 모을 수 있거든요.
하고 싶.
자, 침묵이나 걸려라. 자, 침묵 걸렸죠? 보스가 침묵 걸리면은 이 궁극기 사용을 못합니다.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
자, 여기서 3-3을 더 써주고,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見栄を見せろ。
届いて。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制御が。
야, 결국엔 또 피를 채우죠, 이렇게.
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迷わない。
그래서 앞에 있는 쫄을 빨리 잡아주실 필요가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
이 1라운드 클리어 속도가 느려져요.
싸울 순 있어요.
이렇게 피를 채워버리니까. 다행히 키리스가 이렇게 중독을 걸어서
고요하게 타오르는 새벽이요.
금방 죽을 것 같습니다.
私に委ねて。いいよね。甘さないネクロ。
준비됐습니다.
かかってこいよ。
은퇴하고 싶다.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出させない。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抑えろ。
자, 이제 보스를 공략하면은 될 것 같네요.
놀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어쩔 수 없네.
자, 이제 보스는 이제 혼자 남아 있으니까 제가 볼 땐 소울 빠르게 모아주시고
そう、喧 嘩なんて退屈ですよ。終わらせなきゃ。
스킬 쿨 관리하시면서 이제 2라운드 넘어갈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준비됐습니다.
실랍니다.
ごめんなさい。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
かかってこいよ。
私に委ねて。あなたが危ない。ネクロ。
놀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확실히 처리하죠.
그래서 빗나감만 안 뜨면 되거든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이 빗나감이 뜨면은 디버프가 걸리지가 않아요.
어쩔 수 없네.
이래서 키리스 같은 경우에 역속성 잡을 때 좀 비효율적입니다.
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
그 다음에 좀 운이 필요해요.
놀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出させない。
은퇴하고 싶다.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니.
覚悟はできてんの。ここだ。
맡겨주세요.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私はまだ。준비됐습니다.
응.
私に委ねて。甘いいよね、ネクロ。
かかってこいよ。
놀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そう、喧 嘩なんて退屈です よね。
자, 드디어 중독이 하나 걸렸네요.
어쩔 수 없네.
覚悟を決めろ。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終わらせなきゃ。
준비됐습니다. 신이 계시랍니다.
そう。喧嘩なんてあなたがですよね。
놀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자, 2개 걸렸고요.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迷わない。
은퇴하고 싶다.
자, 1라운드 보스가 이제 곧 있으면은 아마도 정리가 될 것 같은데요.
私に委ねて。いいよね、私はネクロ。
2라운드 넘어가자마자 2라운드 보스가 이제 제 아군 4명 중에, 영웅 4명 중에 1명 랜덤으로
준비됐습니다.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
기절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일단은 키리스가 중독이 안 걸리면 좋습니다.
私に委ねて。
자, 2라운드 넘어왔는데 보스가 시작과 동시에 랜덤으로 한 명 기절을 시켰거든요.
いいよね、ネクロ。
자, 스킬 한번 볼게요. 자, 턴 종료 시 공격력, 방어력, 중첩 증가, 그리고 약화 효과가 없으면 보호막 한 턴 발생. 시간이 지날수록 보스가 강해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두 번째는 사실 설명 이거거든요. 전투 시작 시 이렇게 랜덤으로 해제가 불가능한 기절을 거는 거. 자, 2라운드는 이 앞에 있는 노란색 수정부터 빠르게 잡아주면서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え？
저 안젤리카 현재 지금 기절 걸려 있는데 이 앞에 있는 쫄 3마리 중에 한 명을 잡으면 풀립니다. 그래서 저는 수정을 잡아서 풀도록 할게요.
준비됐습니다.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 놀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자, 중독 3개나 걸렸죠.
これ以上。そろそろ帰りませ んか？
힐을 담당하는 지금 안젤리카가 기절에 걸려있는 상태라서 좀 빨리 기절을 풀어줄 필요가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私に委ねて。いいよね、ネクロ。
자, 신수 한번.
もう。
이제 노란색 수정 피가 한 반 정도 달았네요.
落ちろ。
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자, 빠르게 친수 두 번, 두 번째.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甘さなの。
자, 이렇게 안젤리카 기절이 풀렸고요. 아, 또 걸리. <laughs> 아, 이게 바로 또 이렇게 걸려버렸네요.
そう、喧嘩なんて退屈 ですよね。
이번 판은 쉽지 않겠는데, 이러면. 자, 그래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かかってこいよ。覚悟を決めろ。アイランヘイ。ふさてガンプレイ。
준비됐습니다.
これ以上、私に委ねて。いいわ、ネクロ。もう。
覚悟はできてんのか。
자, 다시 안젤리카가 기절해서 풀리긴 했는데 과연 힐을 줄 수 있을지.
싸울 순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우선 이게 중독 걸고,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眠って。これ以上。
디지가 죽으면 안 되거든요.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迷わない。これ以上。
어우, 겨우겨우 살았습니다. 자, 여기서 면역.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
見栄を見せろ。
자, 다시 좀 희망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그래서 디버프 한 턴 연장. 자, 됐죠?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
그리고 바로 디지의 3종 디버프. 자, 명중이 안 떴네. 자, 그래도 중독 데미지 잘 받아서 피가 반 정도? 네. 자, 이렇게 또 이번엔 소울이 기절됐네요. 자, 과연 클리어를 할 수 있을지.
준비됐습니다.
저는 여기서 선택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여기서 수정을 잡지 않고 보스 중독을 좀 걸어보면서 한번
私に委ねて。いいよね、ネクロ。
기도를 좀 하면서,
そう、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甘さなの。
어쩔 수 없네.
ううん。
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もう、これ以上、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
자, 피가 빠지고 있어요, 보스.
私はまだ。
자, 중독 3개 남아있고요.
もう。
무슨
奥さんご
자, 4분의 1 이하로 떨어졌거든요. 자, 조금만 더 버티면 되는데, 여기서 중독 3개만 걸려주면은 최소 2개 클리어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확실히 처리하죠. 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자, 2개. 자, 아싸, 3개. <laughs> 자, 이러면 몰라요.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
이러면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여기서 디지 3스 디버프가 좀 잘 들어가 줬으면 좋겠네요. 자, 2개 들어갔고, 자, 중독 하나 빠졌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은퇴하고 싶다. 고요하게
자, 소울을 빠르게 모아주고요.
私に委ねて。いいよね、ネクロ。
그래서 저는 신수. 자,
준비됐습니다. 여길 봐주세요.
안 늦었죠.
아마도 다음 중독 턴에는 보스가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죽었네요. <laughs> 자, 이렇게 중독 데미지를 이용해서 심연 83층 클리어했습니다. 약간 좀 기도 메타이긴 한데 제가 볼 때는 한 3번 정도 시도하시면은 대충 느낌을 아실 거예요. 네. 자, 83층 이렇게 클리어했고요. 공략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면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키리스가 주력이에요. 키리스를 활용한 덱 편성을 해주시고요.
사실 누가 기절에 걸리던 간에 어차피 1라운드에서 2라운드 넘어갈 때 소울이 꽉 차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누가 기절이 걸리던 간에 그 앞에 노란색 그 수정을 빠르게 일단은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수정이 정리되고 나서 기절이 풀리거든요. 그리고 보스가 다시 또 기절을 거는데, 사실 여기서 좀 운이 좀 좋으면은 기절을 안 걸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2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이제 걸리는 기절은 피할 수는 없지만, 그 이후에 이제 보스가 노란색 수정을 소환할 때 거는 기절은 정말 운이 좋다면은 가끔 빗나가기도 합니다. 뭐 그렇게 빗나간다면은 좀 더 좀 편안하게 게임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란색 수정 계속 딜 해주면서 그 수정 죽었을 때 그래도 잠깐의 좀 턴이 있잖아요. 그때 키리스로 보스한테 중독 걸어주고, 네, 이렇게 좀 버텨가면서 하시면은 됩니다. 마지막에 좀 신수 소울 모아서 신수 소환도 하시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한 두세 번이면 충분히 클리어 하실 수 있다라고 여겨집니다. 자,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조금 짜증나는 83층인데 그래도 다들 조금 쉽게 쉽게 클리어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